지금부터 부가가치세 일반 과세자의 제조업종에 대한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회원 로그인 후에 세금 신고 납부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우측의 세금 신고 항목에서 부가가치세를 클릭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선택 화면의 상단에 있는 부가가치세 신고 도움 서비스를 클릭하시면 신고하실 때 도움이 되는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선택 화면이 나타나면 일반 과세자 정기신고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업자 기본 사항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신고 기간은 자동 설정되어 있으므로 별도로 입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과세기간 중 신규 개업자의 경우 사업 개시일을 신고기간 시작일로 입력하시고 폐업자의 경우 폐업일을 신고기간 종료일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항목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업자의 상호, 성명, 업태, 종목 등 기본사항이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만일 이번 신고기간 중 신고할 매출 실적과 매입 실적이 전혀 없는 무실적 사업자의 경우 무실적 신고 버튼을 이용하면 곧바로 신고를 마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입력할 서식을 선택하는 화면입니다. 주 업종 코드에 해당하는 입력할 서식이 기본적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입력할 서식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체크 표시를 하면 왼쪽에 입력할 서식이 메뉴로 나타납니다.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고 내용 앞쪽에 일반 과세자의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신고 내용 입력 시 해당 항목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하거나 왼쪽의 선택 메뉴를 클릭하시면 해당 서식으로 이동하여 입력이 가능합니다. 작성하기 버튼이 없는 경우 신고 내용을 직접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입력합니다. 과세 세금 계산서 발급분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자세금계산서 자료조회는 12일부터 가능하며 전산매체 제출용으로 생성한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불러오기로 신고할 경우 변환 페이지 이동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전자세금 계산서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분에 대하여 과세기간 종료일의 다음 달 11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 계산서분이 자동으로 조회되어 나타납니다.
12일 이후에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분과 과세기간 중 모든 종이세금 계산서 발급분은 종이세금 계산서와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분 등 매출처별 명세 작성에 직접 입력합니다. 매출거래처의 과세 구분에서 과세분을 선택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총 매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합니다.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됩니다. 추가로 입력할 내용이 있는 경우 같은 방법으로 입력합니다. 추가로 영세율분의 매출이 있는 경우 과세 구분에서 영세율분을 선택하고 같은 방법으로 입력합니다. 하단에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액을 확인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과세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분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지 않은 매출 금액을 입력하는 기타 매출분 화면입니다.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분의 매출 금액이 있는 경우에 해당 항목에 금액을 입력합니다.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분의 매출 금액이 있는 경우에 화면 아래 과세분의 신용카드 매출 금액 등 발행 금액 집계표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 금액 집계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과세 매출분 항목에 신용, 직불, 기명식, 선불카드로 발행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한 금액을 과세 매출분 항목에 입력합니다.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 매출분 중 세금 계산서 또는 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에는 그 금액을 세금 계산서 발급 금액 또는 계산서 발급 금액란에 입력합니다. 하단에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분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하단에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 표준 및 매출 금액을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과세 표준 및 매출세액을 작성하신 분은 매입세액 작성 전에 반드시 과세 표준 명세를 작성해야 합니다. 과세 표준 명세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업종별 과세표준 명세 내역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해당 업종란에 이미 작성한 매출 금액의 합계를 입력합니다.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일반 과세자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오면 매입 세액 중 세금 계산서 수취분 일반 매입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전자세금 계산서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받은 분에 대하여 과세기간 종료일의 다음 달 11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 계산서분이 자동으로 조회되어 나타납니다.
12일 이후에 발급받은 전자세금 계산서분과 과세기간 중 발급받은 모든 종이세금 계산서분은 종이세금 계산서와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분 등 매입처별 명세 작성에 직접 입력합니다. 매입 거래처의 과세 구분에서 과세분을 선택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총 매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합니다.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됩니다. 추가로 입력할 내용이 있는 경우 같은 방법으로 입력합니다. 하단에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액을 확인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 앞쪽 화면으로 돌아오면 매입세액 중 세금계산서 수취분 고정자산 매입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감가상각자산 취득 내역을 감가상각자산의 종류 항목에 그 건수와 공급가액을 입력합니다. 취득 내역 중 세금계산서 수취분이 있는 경우 그 금액을 합계에 해당 란에 입력합니다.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 앞쪽 화면으로 돌아오면 매입세액 중 신용카드 등으로 매입한 그 밖에 공제 매입 세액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밖에 공제 매입 세액을 항목별로 구분하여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사업과 관련하여 일반 과세자로부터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으로 구입한 재화나 용역이 있는 경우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제출분 일반 매입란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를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가맹점 정보 항목에 매입 거래처로부터 수취한 신용카드 매출 전표에 기재된 16자리 카드 번호를 입력합니다. 가맹점 사업자 번호를 입력합니다. 총 거래 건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합니다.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가맹점과의 거래 내역 목록에 내용이 추가됩니다.
가맹점별로 입력한 내용은 기타 신용카드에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현금 영수증을 수취하여 구입한 내역을 합계의 현금 영수증 항목에 입력합니다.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밖에 공제 매입 세액 명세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오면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의 매입세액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 있으므로 해당 항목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의 불공제 사유를 선택합니다. 세금 계산서, 총매수, 총공급가액을 입력한 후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아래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에 입력한 내용이 저장됩니다. 화면 아래 합계 금액을 확인하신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에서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일반 과세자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오면 화면을 아래로 이동하여 경감, 공제세액에 그 밖에 경감, 공제세액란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전자신고 세액공제 금액이 자동으로 나타나며 하단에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오면 만일 신고서 항목 중 입력할 서식 선택이 안 된 경우에는 좌측 메뉴에서 일반 과세자 입력 서식 선택을 클릭합니다. 입력 서식 화면에서 추가로 입력할 신고서 항목을 체크합니다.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 앞쪽 화면으로 돌아오면 화면 좌측에 영세율 매출명세서 처리를 클릭합니다. 영세율 매출명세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화면 하단에 영세율 매출명세 내역에서 해당되는 항목의 금액을 입력하면 화면 상단에 합계 항목에 자동 계산되어 나타납니다. 화면 아래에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입력한 내용들이 맞는지 검토한 후 최종 납부 또는 환급세액을 확인합니다. 모든 신고서 작성이 완료되었으므로 화면 하단에 신고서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고 내용이 정확한지 확인하신 후 화면 하단에 신고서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메시지 창에서 접수증을 확인한 후에 스텝 2 신고 내역으로 이동하면 작성한 신고서, 납부서, 제출된 첨부 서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는 안내 내용을 확인 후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서 접수증이 화면에 보이면 접수 결과 상태가 정상인지 확인하고 아래에 접수 상세 내용 확인하기를 체크합니다. 실제 납부할 세액을 확인한 후 하단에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 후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납부할 세액이 있는 경우 부가가치세 신고서 접수증 하단에 납부서 조회 가상계좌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납부서를 출력하시거나 가상계좌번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접수증 화면에서 납부서를 출력하시지 못한 경우 스텝 2 신고 내역 버튼을 클릭하고 신고서 제출 목록에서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나타나는 신고 목록에서 해당 신고서의 납부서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반 과세자 제조업 사업자를 위한 차세대 통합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